안녕하십니까. 오늘 보여드릴 작업은 LF 소나타 15년식 앞에 프레임이라든지 요 앞쪽이 손상이 많습니다. 일단 사진으로 보시고 설명해 볼게요. 자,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손상이 많습니다. 앞쪽에 좌측 코너 부분을 충격을 줘서 프레임이 많이 꺾인 상태입니다. 이 작업도 사실은 엔진을 탈거해야 작업이 되지만은 엔진을 탈거 안 하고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내부에 보시면은 에어백이라든지 커튼 에어백, 그 앞에 에어백 외에 이제 무릎 에어백까지 다 터진 상태입니다. 핸들 에어백, 조수석 에어백, 무릎 에어백, 커튼 에어백, 운전석 시트 에어백, 이렇게 충격으로 인하여 에어백이 지금 터진 상태입니다. 자, LF 소나타 에어백 부분 다 탈거했습니다. 탈거했고 크러쉬 패드 탈거하고 루프 트립 탈거하면서 측면 에어백 다 탈거했습니다. 우리 장착하기 이전에 요 앞부분 프레임 일단 기본적으로 한번 카로라인에 장착해서 차체 수리를 먼저 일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차체 수증기 카로라인에 일단 장착을 해서 요 지금 많이 프레임이 돌아간 부분을 당기도록 하고, 이쪽에 보시면은 그 밀려 가지고 다 터져 있네요. 예, 완전히 당겨서 이쪽 부분은 용접으로 보완하고 이렇게 일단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쭉 당겨 오는 거 보이죠? 굉장한 힘입니다. 아주 아주 시원하게 당겨 오네요. 조금 더 맞춰서 당기는 작업하고 앞에 판넬하고 탈거하는 걸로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 프레임 당기는 작업합니다. 쭉 당겨 놓습니다. 좌측은 일단 당겨 놨고요. 우측에 조금 또 당겨야 됩니다. 쭉 당겨 놓습니다. 프레임이 위로도 꺾여 가지고 지금 여기 벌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위로도 지금 들려 있습니다. 들려 있기 때문에 또 다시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일단 센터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밑으로 지금 당겨 가지고 좀 쳐졌습니다. 네, 앞에 프레임 수정을 다 해가지고 센터를 정확하게 맞췄습니다. 그리고 앞에 크래쉬 패드 에어백 장착해서 조립 다 됐고요. 안에 내부 루프도 다 조립이 됐습니다. 도장구로 이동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네, 일단 완벽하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예. 단차이 잘 맞고요. 고장 코드 검색 후 에어백 코딩하고 앞에 0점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LF 15년식. 자, 수리 완료 후 헤드램프 조정까지 완벽하게 됐습니다. 자, 요 차량에 한해서는 프레임을 어떻게 잘 수정을 하는지에 따라서 요런 그 간격이라든지 요런 게 정확하게 맞아집니다. 네, 아주 도색도 잘 됐고 세차 완료해서 이제 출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